강원도의 내년 살림을 확정하게 될 도의회 예산안 심사가 본격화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의회가 사업성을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벼르고 있는 데다 시민사회단체 등도 철저한 심사를 촉구하고 있어 도집행부도 바짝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보도에 홍서표 기자입니다.
도의회 상임위원회별로 진행된 일 차 예산안 심사에서 강원도의 내년도 주요 사업 예산 일부가 삭감됐습니다. 우선 도민의 날 행사 비용 십이억 육천만 원은 대부분 삭감돼 팔천육백만 원만 잡혔습니다. 강원도는 열여덟 개 시군 전역에서 행사를 치르고 오억 원가량의 축하 공연까지 계획했지만 도의회는 산출 내역과 근거 자료 부족을 이유로 삭감을 결정했습니다. 도민의 날은 일회성 행사로 예산이 없으면 행사를 치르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현안 사업 예산 삭감은 집행부의 체감 정도가 좀 다릅니다. 특히 평화 관련 예산이 대폭 깎였습니다. 국방개혁으로 침체된 평화지역을 케이팝 공연 등으로 활성화시켜 보겠다는 평화지역 문화예술축제 지원 사업비 이십오억 원과 평화공감 디엠지 종주 일억 이천만 원은 사업 재검토를 이유로 전액 삭감됐습니다. 평창 지구인류포럼 예산 팔억 원 역시 사업 필요성이 부족하고 정부가 해야 할 사업이라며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평화 경제를 강조해온 강원도로서는 난감한 상황입니다. 강원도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살려보겠다는 계획이지만 도의회는 현미경 심사를 예고했습니다.
예산의 효율성을 위해서 그 사업 추진 부서의 사업의 타당성이라든가 효과성, 그다음에 사업 시기 등을 잘 고려해서 본예산을 조정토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정당과 시민사회 단체를 중심으로 도의회에 대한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타당성이 부족한 레고랜드 주차장 조성이나 시민단체의 비판에 직면해 부결된 불꽃 행사 등에 대한 엄격한 심사를 촉구했습니다.
의회에 위임된 권한은 도의 행정에 대한 제대로 된 예산 감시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표적으로 작년에 부결됐던 사업 중에 하나인 불교축제 예산이 다시 올라온 것에 대해서 도의회가 또 거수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내년 예산안 심사가 막바지 단계에 이르면서 도민들의 시선이 도의회로 향하고 있습니다. G1 News 홍서표입니다.